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함께 보는 풍경. 어렸을 때 할머니댁 마당에서 아버지와 함께 아름다운 노을을 보았다. 아버지는 내게 할아버지와 함께 보았던 그 노을과 닮은 빛깔이라 말씀하셨다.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함께 보았던 풍경, 아버지와 내가 함께 보았던 풍경. 시간이 지나면 그 풍경을 나의 아들과도 함께 보고 싶다. 그러기에 나는 이 풍경이 오래도록 그 어여쁜 빛깔을 간직하길 바래본다.